들어줘 아랑. 안녕하세요. 아랑 들어줘의 아랑입니다. 오늘은 고민 사연이 아닌 하고 싶은 이야기를 적어봤어요. 친구들은 어떤가요? 공부 못하면 죽어야 하나요? 저는 공부를 못해요. 공부를 안 하냐고요? 아니요. 솔직히 학원도 다니고 집에서 공부도 하지만 성적은 항상 뒤에서 놉니다. 솔직히 공부 싫어요. 공부가 싫은 게 아니라 어쩌면 엄마가 싫은 건지도 모르겠어요. 저희 엄마는 평소에는 잘해주시지만 공부와 관련된 상황일 때는 성격이 완전 변해요. 저희 엄만 공부는 무조건 잘해야 한답니다. 그래야 좋은 대학을 나오고 좋은 회사에 들어갈 수 있대요. 엄만 학교 다닐 때 공부를 잘했대요. 고등학교 때도 계속 반에서 1, 2등하고 대학교 때도 과탑이었대요. 그러면서 저도 무조건 잘해야 한대요. 물론 저도 공부를 잘하고 싶죠. 근데 안 되는 걸 어떡하냐고요. 성적이 나오고 나면 엄마는 눈빛부터 달라집니다. 그리고 저에게 상처받는 말들을 하세요. 누구 뱃속에서 나와서 성적이 이 모양이냐고, 왜 이리 멍청하냐고, 그냥 이런 식으로 할 거면 나가버리라고. 근데 이런 말들은 그나마 참을 수 있어요. 저 들으라는 듯 꼭 동생에게 이렇게 말해요. 우리 똑똑한 아들, 우리 아들은 누나 닮으면 안 돼. 누나처럼 되면 안 돼. 우리 이쁜 아들. 난 혼자서 속으로 울고 있는데 꼭 내 앞에서 그렇게 동생에게 말해야 하나요? 전 엄마가 너무 미워요. 엄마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어요. 엄만 그렇게 똑똑했으면서 왜 매일 집에만 있어요? 아빠 닮아서 제가 멍청하다면서요. 근데 왜 아빤 돈만 잘 벌어오나요? 그렇게 똑똑하면 엄마가 나가서 돈 벌어요. 툭하면 소파에 누워서 드라마만 보면서. 그리고 누구 뱃속에서 나왔긴요. 엄마 뱃속에서 나와서 이 모양이잖아요. 아빠 뱃속에서 나왔으면 설마 이 모양이겠어요? 이게 전부 다 엄마 때문이잖아요. 그니까 나한테 공부로 스트레스 그만 달라고요. 공부 잘하기만을 고집하는 부모님들께 말하고 싶어요. 당신의 아이는 행복한가요? 혹시 공부 잘하는 똑똑한 아이를 두고 싶은 욕심 때문에 당신의 행복을 위해서 아이를 불행하게 만들고 있지는 않나요? 공부를 잘하면 좋은 대학, 좋은 회사를 다닐 수 있을진 몰라도 과연 행복한 사람이 될 수 있을까요? 행복은 성적순이 아니라는 말이 있잖아요. 강요하지 말아주세요. 아랑 들어줘의 다음 사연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바이!